사도신경으로 함께 신앙을 고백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clears throat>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488장 함께 올려드리겠습니다. 찬송가 488장입니다. 이 몸의 소망 무언가 우리 주 예수뿐일세. 우리 주 예수 밖에는 믿으리야 주 없도다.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clears throat> 무섭게 바람 부는 밤 물결이 높이 설렐 때 우리 주 크신 은혜에 소망의 닻을 주리라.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clears throat> 세상에 믿던 모든 것 끊어질 그날 되어도 구주의 언약 믿사와 소망이 더욱 크리라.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바라던 천국 올라가 하나님 앞에 뵈올 때 구주의 의를 힘입어 어여치 바로 서리라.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clears throat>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비록 함께 모일 수 없지만 이렇게 온라인으로나마 우리가 주님 앞에 예배를 드리고 말씀을 나누고 기도할 수 있게 하여 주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에 말씀을 나눌 때에 함께 모여서 말씀을 나눌 때만큼의 은혜를 더 충만하게 부어주시고 우리의 삶에 적재적소에 필요한 가르침들로 우리를 일깨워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비록 함께 모이진 못하지만 하나님에 대한 열정과 갈망을 회복하는 시간들이 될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저희가 함께 나눌 말씀은 학개서 1장 1절에서 11절까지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학개 1장 1절에서 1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으로는 구약 성경 1310면에 위치해 있습니다. 찾으신 줄 알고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다리오 왕 제2년 여섯째 달 곧 그달 초하루에 여호와의 말씀이 선지자 학개로 말미암아 스알디엘의 아들 유다 총독 스룹바벨과 여호사닥의 아들 대제사장 여호수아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여 이르노라. 이 백성이 말하기를 여호와의 전을 건축할 시기가 <clears throat> 이르지 아니하였다 하느니라. 여호와의 말씀이 선지자 학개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이 성전이 황폐하였거늘 너희가 이때에 판벽한 집에 거주하는 것이 옳으냐. 그러므로 이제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니 너희는 너희의 행위를 살필지니라. 너희가 많이 뿌릴지라도 수확이 적으며 먹을지라도 배부르지 못하며 마실지라도 흡족하지 못하며 입어도 따뜻하지 못하며 일꾼이 삭을 받아도 그것을 구멍 뚫어진 전대에 넣음이 되느니라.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니 너희는 자기의 행위를 살필지니라. 너희는 산에 올라가서 나무를 가져다가 성전을 건축하라. 그리하면 내가 그것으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또 영광을 얻으리라. 여호와가 말하였느니라. 너희가 많은 것을 바랐으나 도리어 적었고 너희가 그것을 집으로 가져갔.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성경이 겹쳐져 있어서. 집으로 가져갔으나 내가 불어버렸느니라. 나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이것이 무슨 까닭이냐. 내 집은 황폐하였으되 너희는 각각 자기의 집을 짓기 위하여 빨랐음이라. 그러므로 너희로 말미암아 하늘은 이슬을 그쳤고 땅은 산물을 그쳤으며 내가 이 땅과 산과 곡물과 새 포도주와 기름과 땅의 모든 소산과 사람과 가축과 손으로 수고하는 모든 일에 한재를 들게 하였느니라. 아멘. <clears throat> 오늘 본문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본문을 둘러싸고 있는 역사적 배경을 언급할 필요가 있습니다. 바사왕 고레스는 주전 538년에 바벨론에 사로잡혀온 백성을 예루살렘으로 돌려보냅니다. 그리고 성전 건축을 허락하죠. 그리고 시간이 흐른 뒤에 주전 520년에 다리오 왕 제2년에 이르러서 다시 한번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그 장면을 오늘 본문이 묘사하고 있죠. 하나님께서는 학개 선지자를 통하여 유다 총독 스룹바벨과 대제사장 여호수아에게 하나님의 뜻을 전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는 긴 시간이 흘렀음에도 불구하고 성전을 건축할 수 있는 충분한 시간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성전 건축을 지체하고 있는 이스라엘을 나무라시는 겁니다. 그러면서 2절 후반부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백성이 말하기를 여호와의 전을 건축할 시기가 이르지 아니하였다 하느니라. 그리고 말씀하십니다. 너희의 행위를 돌아보라고 말입니다. 너희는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하는 데 있어서 게으르면서 너희의 집은 바쁘게 돌아보고 있지 않느냐고 되물으시는 겁니다. 즉 성전을 뒷전으로 미루고 하염없이 시간을 보내고 있는 이스라엘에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대체 언제까지 이럴 거냐고. 이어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의 그러한 영적 나태함의 결과가 어떠한 것인지 6절, 9절, 10절에 걸쳐서 자세히 말씀하고 계십니다. 6절을 보실까요? 너희가 많이 뿌릴지라도 수확이 적으며 먹을지라도 배부르지 못하며 마실지라도 흡족하지 못하며 입어도 따뜻하지 못하며 일꾼이 삯을 받아도 그것을 구멍 뚫어진 전대에 넣음이 되느니라. <clears throat> 나태함의 결과로 인하여 수확이 적고 배부르지 아니하며 일하는 수고가 헛되게 되었다고 말씀하십니다. 이어서 9절에서 10절을 볼까요? 너희가 많은 것을 바랐으나 도리어 적었고 너희가 그것을 집으로 가져갔으나 내가 불어버렸느니라. 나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이것이 무슨 까닭이냐? 내 집은 황폐하였으되 너희는 각각 자기의 집을 짓기 위하여 빨랐음이라. 그러므로 너희로 말미암아 하늘은 이슬을 그쳤고 땅은 산물을 그쳤으며. 이스라엘 백성이 성전을 뒷전으로 하고 자기 배불리기에 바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날씨를 통제하셔서 풍년을 허락하지 않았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들의 가진 소유를 지속하지 못하게 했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8절에 이르러서 기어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성전을 건축하라고 말이죠.
그로 말미암아 여호와께서 기뻐하며 영광을 받으실 거라는 겁니다. 이제 너희 집을 돌아보는 것은 할 만큼 했으니까, 충분히 했으니까 여호와의 영광과 기쁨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할 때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이 본문을 묵상할 때 떠오르는 예수님의 말씀이 있습니다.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먼저 구하라. 그리하면 모든 것을 네게 더하시리라. 아멘. 너희의 영광과 부요함을 위해서 노력해도 소용없다. 그 모든 것은 하나님에게 달린 것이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그를 기쁘게 하고 영광스럽게 하는 것이 우선이다. 그리할 때에 너희가 원하고 갈구하던 것이 따라오게 된다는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원래는 이러한데 지금 너희는 순서가 바뀌었다. 뭐 하고 있는 거냐? 지금 너희가 복받을 행동을 무엇인지 깨닫지 못하고 있다. 그렇게 깨우치고 계신 겁니다. 그리고 여기서 조금 더 심층적으로 본다면 너희 왕이신 여호와의 전이 세워지고 그의 통치가 이루어질 때에 그 왕의 백성이 평안과 풍요로움을 누리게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지지 않으면 아무리 개인의 영달을 위해서 애써도 소용이 없다는 겁니다. 그를 악한 권력으로부터 보호하실 리도 없고 그를 세상으로부터 보호하시기 기뻐하지 않기에 아무리 노력해도 결국에는 좌절과 허사로 돌아가게 된다는 겁니다. 나라 없는 백성이 아무리 발버둥 쳐도 처량하고 비참한 현실을 피할 수 없는 것처럼 말입니다. 우리는 일제 식민지 역사를 통하여 이 사실을 뼈저리게 배우지 않았습니까? 그러므로 저는 이렇게 요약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나를 지키시고 인도하시는 이의 마음을 흡족하게 할 것. 그리고 그의 통치가 이 땅에 속히 이루어지도록 할 것. 그리하면 그의 백성인 우리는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누리게 될 것이며 그의 정의로운 통치로 말미암아 누리게 될 평강이 있을 것이라는 겁니다. <clears throat> 결국 삶의 우선순위의 문제로 귀결되는 거죠. 나 개인의 문제는 결국 하나님의 마음을 흡족하게 하고 그의 통치를 위해 애쓰는 결과로 인하여 따라오는 것인데 우리는 순서를 뒤바꿔 생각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아무리 나를 위해 애쓰고 노력해도 늘 헛된 수고를 하는 무의미한 반복 속에 놓인 삶을 살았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이 통치하지 않는 곳에서 무엇을 하든지 어떤 유익을 얻을 수 있겠습니까? 정의로운 통치가 이루어지지 않는 곳에서 일하는 만큼만의 소득이 주어지는 합당한 처사를 기대할 수 있겠습니까? 착취와 이기심이 난무하는 곳에서 어떤 합당한 유익을 기대할 수 있겠습니까?
악한 무리가 득세하는 곳에서 보호하시는 하나님마저 계시지 않는데, 그가 나를 보호하시기를 기뻐하시지 않는데 내가 하는 수고가 어떤 유익이 있겠느냐라는 겁니다. 이 모든 것이 의로운 왕이 다스리시며 그가 나를 기뻐하실 때 해결될 문제라는 겁니다. 그러나 우리는 거꾸로 이를 해결하려고 했기에 악순환의 고리에 빠져 살아왔던 겁니다. 이 시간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실 것만 같습니다. 삶의 순서만 바꾸면 내 삶의 헛된 수고가 그치게 될 것이라고. 피곤한 악순환이 멈출 것이라고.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삶, 하나님의 정의로운 통치를 위해 사는 삶, 그것이 우선될 때에, 즉 내 삶에 여호와의 성전이 세워질 때에 여태까지 삶에서 경험하지 못했던 새로운 무언가가 일어나게 될 것이라고 말이죠. 저는 모든 것이 다 잘 풀리고 만사가 형통할 것이라고 약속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대신에 삶의 형태가 바뀌게 될 것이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내 삶의 익숙한 패턴, 내 삶이 흘러가던 방향이 바뀌게 되는 신비를 맛보게 될 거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여태까지 지배하던 세상의 권력과 영의 통치가 끝나고 세상을 지배하던 악한 원리가 종식되고 하나님의 새로운 통치가 시작될 것이며 하나님이 일하시는 새로운 방식이 시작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즉 새로운 방식으로 세상이 돌아가고 내 삶이 돌아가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한 새롭게 펼쳐지는 세상과 경험이 내 삶에서 일어나게 될 것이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당신의 삶이 새로운 방식으로 운행되는 것을 경험하게 될 것이라는 겁니다. 이러한 새로움이 우리의 삶에 경험되기 위해서 삶의 우선순위를 바꾸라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의 통치가 내 삶과 나를 둘러싼 곳에 이루어지도록 애쓰라는 겁니다. 그제서야 헛된 수고로 점철된 악한 세상의 원리가 종식되고 하나님의 새롭게 일하심이 드러나게 된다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저는 하나님의 새로운 일하심을 간증하는 한울교회 성도들이 되길 원합니다. 삶의 순서를 바꾸고 일어나게 될 하나님의 새로움을 기대하는 한울교회 성도가 되길 바랍니다. 그리하여서 여러분에게 권면드립니다. 지금 내 삶에 우선된 것이 무엇인지 돌아보는 시간을 가지십시오. 무엇이 우선되었던가, 무엇이 내 삶의 중심을 차지하고 있던가 돌아보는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 깊은 묵상 속에 내 삶의 우선순위를 돌아보게 될 때에 하나님께서 임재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어떻게 당신의 삶의 우선순위를 바꾸어야 할지 깨우치실 겁니다. 그러한 하나님의 일하심이 오늘 말씀을 듣는 모든 이에게 실제로 경험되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열심히 살고 아둥바둥 치열하게 노력해왔지만 늘 무의미한 헛수고에 반복에 지쳐왔습니다. 주님, 우리의 어리석음을 고백합니다. 오늘 이 시간에 우리의 어리석음을 깨우치시고 무엇이 우선되어야 할지 알게 하시옵소서. 그리하여 다시는 이 세상의 악한 원리에 동참하지 않게 하시고 지치고 무익한 수고를 반복하지 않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리하여 하나님의 새로운 일하심을 경험하고 새롭게 되는 삶을 경험하고 그리하여서 하나님을 간증하게 되는 한울교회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새벽 기도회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